안녕하십니까. 저는 장독집을 운영하는 강형구입니다. 저는 인천에서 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인천에서 마쳤습니다. 진짜 인천의 오리지널 토백이죠.
강영구 대표 아내 고순입니다. 장독집을 공동 창업자로서 나름 열심히 동반자적 역할을 하고 지금까지 이끌어왔습니다.
저희 장독집은 감히 인천 대표국밥이라고 칭할 수 있는 장국밥과 고기로 야채를 쌈 싸먹는 장육쌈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장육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겨자분을 넣겠습니다. 다음에 설탕을 넣고 분말 생강입니다. 요거는 조금만 넣겠습니다. 다음은 마늘입니다. 마늘은 크게 한 스푼을 넣습니다. 여기에 있는 파인애플과 키위를 갈은 해서 혼합한 주스입니다. 요거를 넣습니다. 새콤한 맛을 위해서 식초는 좀 넉넉히 넣습니다. 미림을 넣겠습니다. 이거를 잘 섞어 준 다음에 이 재료에 맞는 비율로 간장과 물을 넣겠습니다. 물과 간장은 4대1 비율입니다. 이 정도의 소스에는 양파 반만 넣습니다. 양파를 옆으로 가늘게 썰어서 소스에 담가 주시고 청양고추 역시 향이 잘 나올 수 있게끔 얇게 썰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장육쌈 소스 만드는 거는 끝입니다. 이렇게 한 상태를 냉장고에서 3일 숙성시키면 맛있는 장육쌈 소스가 됩니다.
고기는 이제 쌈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좀 쫄깃한 부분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제 그 고기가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가 없어요. 소의 이 볼살을 사용하는 건데, 그러니까 댁에서 사용하실 때는 아롱사태 같은 게 좀 쫄깃하니까 그거를 사용하시도록 하시고, 이렇게 삶은 상태에서 얇게 써는 거거든요. 고기를 삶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얇게 썰어주세요. 이걸 고기 썰은 건 옆에 놓고요. 야채는 크게 구애받지 마시고요. 댁에서 사용하시는 야채가 아마 냉장고에 있거나 그러면 그런 걸 꺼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써실 때는 최대한 얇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편하게. 날로 먹을 수 있는 야채는 개의치 마시고 골고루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버무려주면 화사하게 이렇게 야채가 준비됐습니다. 접시에 담으실 때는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예쁘게 펼쳐서 놓으세요. 이렇게 담아주시고 준비된 소스를 뿌려주세요. 보기 좋게 요리의 끝은 항상 마무리가 참깨잖아요. 그러니까 참깨를 좀 이렇게 넣어주시고 준비된 야채를 가운데 이렇게 얹어주세요. 막 펼쳐놓지 마시고 이쁘게 이렇게 소담스럽게 위로 쫙 얹어서 이렇게 담으시면 됩니다.
육감과 또 씹으면 아삭거리는 야채의 신선함, 굉장히 건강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요리이죠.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오로지 우리 장독집에서만 드실 수 있는 요리입니다. 우리 부부가 부단한 노력과 시행착오를 겪어서 만든 요리이니까 장육쌈과 장국밥 많이 사랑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공간 장독집은 어떤 곳인가요?
사업을 하다가 크게 한번 망한 적이 있었어요. 갈 곳은 없고 특별히 뭐 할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하루에 이 청량산을 한 두 번, 세 번씩 항상 왔던 것 같아요. 어떤 새로운 재기를 위해서 마음도 다지면서 하루도 빠짐없이 한 2년을 다니면서 이렇게 나를 키워준 청량산 자락에서 무언가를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이 장소에서 하게 됐습니다.
그때는 아직은 젊었고 아마 우리가 처음부터 노련하고 알았으면 실패하지 않았겠죠.
네.
미흡했던 거예요.
네.
미흡하면서 성장을 한 거야. 그런 걸 겪으면서. 희망이 있으면 그렇게 힘들지만은 않아요.
그래도 항상 희망이 있었다.
네, 그럼요.
<laughs>
믿는 바가 있었던 거죠.
공간 곳곳에 인천에 대한 그런 애정 어린 마음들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인천 그 지난 60년간의 추억과 그리움 모든 것이 쌓여있는 곳곳 하나하나가 다 그러한 추억이 묻어있는 공간이죠. 나를 이렇게 잘 키워준 내 고향 인천에 대한 조그마한 어떤 소명? 그런 마음이 저변에 있는 거죠.
이곳이 인천의 명소화 시켜야 되겠다라는 나름대로 꿈이 있었어요.
음식을 먹는 것도 식당이지만 국밥으로 배를 든든히 하고, 인천 사진과 인천의 추억으로 가슴을 든든히 하고, 청량산을 바라면서 머리를 맑게 하고 갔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인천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남다르신 것 같아요.
대학교 때도 친구들하고 당구를 치러 가면 이 짠물 엄청나게 짜다고 밤날 그래요. 그럼 과연 인천이 왜 짤까? 개항을 제일 많이 한 도시가 인천이란 말이죠. 개항을 했다는 거는 다른 문물을 가장 먼저 받았다는 얘기고, 짠물이 결코 부정적인 뜻이 아니라 포용의 맛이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억에 남는 손님분들도 있으세요?
국밥을 시키면 공깃밥은 무한으로 제공을 하거든요. 근데 초등학교 5학년짜리 여자아이가 공깃밥을 4개를 먹는 거예요. 난 너무 놀래가지고 굉장히 왜소한데, 대학생이 돼서 어떤 남자친구랑 이렇게 오는데 내가 이제 보자마자 무심결에 어이 공깃밥 왔네 그랬더니 펄쩍펄쩍 뛰는 거야. 그만하지 말라고. 그런 기억이 나고,
앞으로의 바람에 듣고 싶습니다.
장독집을 가면 인천의 어떠한 따뜻한 마음, 또 인천의 맛 항상 느낄 수 있고 그런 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만 하는 건 아니에요. 일이라는 게. 그쵸? 장독집 그러면 많이 웬만한 사람 다 아는 정도의 그런 명소, 그런 명성을 얻고 싶어요.
명성. 명성.
명성 좋네요. 좋은 단어네요.